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경북과총 과학특강에서 뵙게 되네요. 오늘은 놀이와 인간이라는 타이틀로 여러분과 과학특강을 함께 하고자 합니다. 바야흐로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 경주에서 열린 에이펙이 매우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는데 그 에이펙에서 주된 화두가 문화산업이었죠. 우리나라가 지금 K-팝, K-무비, K-푸드 등으로 세계 문화산업을 선도하고 있는 이런 의미 있는 시점에 인류가 태고적부터 있어온 인간의 놀이, 놀이의 유형에 대하여 그룹핑하여 분석해보고 이들 놀이들이 현 시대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건강이 된다는 것을 일깨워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으로 생각하여 오늘 과학특강의 주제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문화산업 대국이 지금은 강대국인 것입니다. 냉전 시대에는 핵을 가진 군사대국이 강대국이었지만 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네 가지의 놀이, 즉 스포츠 경기 사진이 있습니다. 왼쪽 아래의 사진은 높이뛰기 경기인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의 우상혁 선수가 지난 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땄고 각종 세계대회 금메달이나 혹은 은메달, 동메달 등 메달권에 드는 성적을 내고 있어서 육상 경기의 티비 중계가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높이뛰기는 인간 개인의 신체적 역량을 발휘해야 하는 육상 경기 중의 하나입니다. 순전히 혼자 게임을 치르는 기록 경기이므로 개인의 역량이 중요한 놀이입니다. 물론 여기에도 뛰는 시기를 조정하고 또 도전한 높이를 결정하는 작전이 동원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스포츠에는 규칙이 있고 스포츠 놀이에 필요한 도구나 경기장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 규칙과 시스템의 범위 내에서 특정한 스포츠 도구를 잘 다루어서 놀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규칙이 필요한지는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이 잘 아실 겁니다. 위의 오른쪽 사진은 육상 경기의 꽃이라고 불리는 단거리 달리기 경기입니다. 이 경기 역시 각 개인의 신체적 역량을 겨루는 경기이지만 여러 명이 함께 겨루는 경기이므로 앞서서 말씀드린 높이뛰기 경기와는 사뭇 다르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단거리 달리기 경주는 개인의 신체적 역량도 중요하지만 순식간에 끝나는 경기 과정 동안에도 어떻게 출발을 하고 경쟁자를 따돌려서 앞지르기 위하여 달리는 구간 동안의 스피드의 배분 같은 작전이 숨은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위의 왼쪽 그림은 축구 경기의 모습입니다. 규격화된 경기장 내에서 십일 명의 팀을 이루어 축구공이란 도구를 가지고 상대팀과 겨루는 단체 경기입니다. 축구는 정말 다양한 전략 전술이 동원되는 경기에 참가하는 선수의 기량은 물론이고 작전을 짜는 감독과 코치의 역량도 매우 중요한 단체 경기인 것입니다. 아래 오른쪽의 경기 사진은 펜싱 경기 사진입니다. 펜싱은 일 대 일로 칼을 가지고 상대방과 전투하는 경기로 많은 점수를 획득한 선수가 이기는 게임입니다. 스포츠라는 영역에서는 다 같은 경기지만 이렇게 분류를 하고 보니 정말 다양하고 사뭇 다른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냥 몸으로 부딪히는 경기, 도구를 잘 다뤄야 하는 경기, 전술이 중요한 경기 등등 다양하게 펼쳐지는 것이 스포츠 경기인 것입니다. 이 페이지는 디지털 콘텐츠를 활용하는 경기의 모습들입니다. 이세돌이란 바둑 선수가 인공지능 콘텐츠인 알파고와 바둑 경기를 하고 있고, 위의 왼쪽 사진은 두 사람이 헤드셋을 쓰고 조이스틱을 조작하면서 겨루는 가상현실 기반의 컴퓨터 게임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 사진은 인간이 골프를 즐기는 가상 스포츠 모습이고, 왼쪽 아래 사진은 내가 아닌 나의 가상 캐릭터가 상대 캐릭터와 싸워서 이기도록 경기하는 증강현실의 모습도 보입니다. 이들 인간의 놀이는 모두 종래의 놀이와는 개념이 완전 다른 에이아이, 인공지능이나 소프트웨어가 융합된 디지털 융합 문화 콘텐츠 범주의 게임들인 것입니다. 이들 게임은 가상현실, 증강현실, 혼합현실 등으로 발전되고 진화하여 인간의 생활 속에 깊이 스며들고 있으며 산업 전반에도 활용되고 있는 여러분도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카지노와 가상경마장의 사진들입니다. 이들 보시는 게임은 행운과 인간의 지략이 동시에 요구되는 놀이 문화로 근본적으로는 인간의 사행심을 자극하는 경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래 오른쪽 사진 룰렛은 인간이 그냥 느낌으로 선택한 번호에 구슬을 던져 베팅을 하는 게임인데, 룰렛의 회전번호판이 게이머가 베팅한 번호에 멈춰서게 되면 승리라는, 즉 대박이 나는 게임입니다. 위 오른쪽은 카드라는 도구를 사용하는 블랙잭 테이블의 모습입니다. 블랙잭은 딜러 한 명이 서너 명의 gambler와 겨루는 게임인데, 게이머가 가진 카드의 숫자의 합이 이십일에 가까운 gambler가 이기는 놀이인 것입니다. 위 오른쪽 주사위는 하나 혹은 여러 개를 던져서 나오는 숫자를 맞춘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이고, 이건 역시 운이 따라야 승리하는 놀이입니다. 아래 사진 가상 경마는 플레이어가 지정한 경주마가 맨 앞으로 골인하여 우승할 경우에 대박이 나는 사행성 게임으로, 이들 보시고 계시는 모든 게임은 우리 인간의 사행심을 자극하는 게임에 자극하여 게임에 빠져들게 하는 놀이 문화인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는 게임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예술 공연으로 표현한 것이 더욱 구체적인 표현일 것입니다. 아래의 가면을 쓴 가장무도회, 고양이 모습으로 분장하여 고양이를 흉내내면서 춤을 추고 노래하는 뮤지컬 캐츠, 노예선이 바다에 침몰하여 줄을 당기는 영화의 한 장면, 오른쪽 아래는 연극, 가운데 사진은 어린이의 소꿉놀이와 영어와 한글 학습을 융합한 놀이기구입니다. 이들 게임들은 모두 인간이 동물이나 혹은 다른 사람으로 분장하여 그들 개체를 흉내내기 좋아하는 습성을 활용한 모습을 숨기고 자, 인간 자신 본연의 모습을 숨기고 다른 객체로 변신하여 마음껏 자신의 끼나 재능을 발산하는 게임인 것입니다. 사진에는 볼 수 없지만 우리나라는 탈춤, 마당놀이 등등도 이들 게임 그룹에 들어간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들 놀이 문화는 현재 문화산업 영역에서 가장 비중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진들은 여러분이 마치 디즈니랜드에 온 혹은 놀이공원에 온 기분을 느끼게 하는 그런 사진들입니다. 가운데에 있는 사진은 뭐 바이킹이 보이네요. 또 그리고 거대한 청룡열차와 회전그네도 있군요. 그리고 고공에서 공중그네를 타는 여성 서커스 단원의 멋진 연기도 있습니다. 이들 놀이들은 전부 인간의 어떤 특성을 표출하는 게임일까요? 오른쪽 위의 소용돌이 사진이, 사진이 보이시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바이킹이나 청룡열차를 타고 고공에서 급작스럽게 하강할 때 대부분의 놀이꾼들은 눈을 감고 동시에 괴성을 지르게 되죠. 순식간에 그러고 나면 내려오고 나면 기분이 너무 시원하죠. 서커스 단원의 고공회전 그네 고개도 우리가 올려다 보게 되면 너무 아찔한 기분, 즉 현기증마저 먼저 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회전그네도 빙빙 돌아가게 되면 우리는 너무 어지럽고 때로는 현기증도 나죠. 그렇습니다. 이들 놀이들은 바로 인간이 느끼는 그 현기증을 표출해내는 놀이 문화인 것입니다. 이 현기증을 유발하는 놀이 문화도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산업, 즉 놀이공원이나 테마파크 등으로 산업화 및 진화하여 크게 관광산업을 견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지금까지 보신 그 스포츠 놀이문화의 사진들을 생각하시면서 이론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프랑스의 학자 로저 카일로이스는 그의 저서 유희와 인간에서 우리 슬라이드 아랫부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인간의 놀이를 네 가지 형태로 분류하였습니다. 첫째는 에이곤, 의지입니다. 경쟁과 의지 모두 평등한 기회에서 서로 투쟁하고 자질이 적대적 관계로 설정되는 그런 주로 스포츠 경기가 주를 이루는 형태입니다.
둘째는 알레아, 즉 탈의지입니다. 주사위를 던지는 게임의 의미를 살펴보면 놀이하는 자가 아무런 결정, 역량을 발휘할 수 없는, 즉 운명이라고 표현할까요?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카지노의 여러 게임 같은 것들이 해당되겠습니다. 셋째는 mimicry, 흉내내기입니다. 의태라는 단어를 아시죠? 소꿉놀이, 가공의 인물화, 가면무도회, 연극이나 영화, 그리고 마당놀이 같은 다양한 전통놀이 등도 이들 범주에 해당되겠습니다. 넷째는 일링스, 즉 현기증입니다. 소용돌이에 빠지는 인간의 지각 안정이 완전히 파괴되는 상태지만 그래서 기분이 좋은 패닉 상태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고공서커스의 공중곡예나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회전목마, 바이킹과 청룡열차 같은 놀이동산의 놀이기구 등이 이에 해당되는 것이겠죠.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이들 네 가지 놀이문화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만들어내는 긍정적이고 또 인간의 창조성이 존재하는 것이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반대로 부정적인 관점으로는 문화를 박탈당한 자가 자신을 돌보기 위한 행동이라는 주장을 로저 타일로이스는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많은 학자들의 공감을 얻기도 하죠. 이제 앞에서 살펴본 놀이와 인간에 대해서 어, 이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요한 휘징가라는 학자는 인간을 호모 루덴스, 즉 놀이하는 인간이라고 정의하였습니다. 매우 유명한 학설이죠. 우리가 잘 아는 종래의 호모 사피엔스, 즉 현명한 인간에서 이제는 호모 루덴스, 즉 유희적 인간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주장하여 많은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근래 문화산업이 인류의 새로운 매우 중요하고 대형 산업으로 자리 잡은 것과 이 호모 루덴스의 주장이 잘 맞아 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본질을 규정짓는 놀이의 특성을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 놀이란 자발적 의사에 의해서 행해져야 하고, 그리고 놀이는 생활의 막간, 즉 여가를 이용하면서 하게 되는 탈일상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놀이는 반복적으로 수행되어야 하고 지속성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반드시 구획된 놀이 공간이 필요하고 또한 놀이하는 집단이 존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또한 중요한 것이 질서와 규칙이 준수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놀이는 룰과 시스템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런 놀이의 특성이 이제는 문화 콘텐츠 산업으로 정착하고 진화하여 인류의 삶을 윤택하게, 즉 문화융성의 시대를 견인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놀이 본능을 활용한 산업용 콘텐츠가 다양하게 출현하여 산업 전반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들 콘텐츠의 대표적인 하나가 가구점 이케아의 증강현실 앱이란 게 있습니다. 이케아는 조립식 가구, 침구류, 주방용품, 그리고 욕실용품 등등 그들 브랜드를 중심으로 매우 성공적인데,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천구백사십삼 년 잉바르 캄프라드가 십칠 대 때 설립하였습니다. 지금 본사는 스웨덴이 아닌 네덜란드 라이덴에 있습니다. 잉그바르 캄프라드와 엠타드 아군나르트의 약자로 마을 이름이 주축을 이루는 브랜드가 이케아인 것입니다. 이 이케아의 증강현실 콘텐츠는 디아이와이, 즉 Do It Yourself 개념의 놀이 문화를 산업에 도입하여 포장, 창고, 운송비를 절감함으로써 혁신적 가격으로 세계 시장을 장악하고 한국에서도 성공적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반면 종래의 한국식 가구점은 거의 망해서 문을 닫았죠. 왜 망했는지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이케아를 비춰보면 잘 이해하실 겁니다. 우리 가구점은 한 개의 빌딩을 사용해서 지하부터 사 층, 오 층까지 가구를 전시하고 그 먼지나는 가구들, 묻은 가구를 청소하고 하는데 인건비, 또 운반비, 전시비 이렇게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데 지금 이케아의 개념, 이케아의 증강현실 앱을 사용하는 이 개념하고는 경쟁력의 비교조차도 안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 인간의 놀이가 이 스마트 콘텐츠화 그리고 디지털 콘텐츠화, 나아가서는 디지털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로 출현하면서 바야흐로 감성 라이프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인간의 놀이는 일상생활화하고 스마트화, 디지털화로 진화하면서 혁신적인 산업으로 성장을 하였고, 지금은 융복합화하면서 놀이를 근간으로 하는 디지털 콘텐츠나 플랫폼이 문화산업을 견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후이징가의 호모 루덴스, 즉 놀이가 문화로 정착하고 놀이가 생활과 융합, 융복합함에 따라서 결국은 놀이가 인류의 모습을 바꿔줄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 제가 디지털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강의하면서 이 인간의 놀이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본 바에 의하면은 인간의 놀이란 것은 반드시 질서와 규칙이 따르는 놀이가 되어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인간이 오히려 해를, 이 놀이로 인해서 해를 입게 되고 오히려 산업적으로 발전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이런 점을 잘 유의하면서 우리는 어, 인간의 놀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대사, 되살펴 보는 것이 아닌가, 좋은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 이상으로 제가 인간의 놀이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나아가서는 이것이 어, 왜 어떻게 산업화되고 콘텐츠화되어서 우리 생활 속에 깊이 스며들었는지를 어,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어, 여러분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어, 경북과총의 과학특강은 어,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